누구를 위한 탄생인가? 전혀 새로운 스타일 스쿠프.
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포츠카, 그것도 대한민국의 스포츠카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현대자동차의 고성능인 N이 나오기 전까지 그야말로 다양한 차량들이 있었고, 그 중에서도 한 시대를 풍미했던 스쿠프, 티뷰론, 투스카니, 제네시스 쿠페에 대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백십이억 원이 투입된 국내 최초의 스포츠카? 지금은 한 집에 한 대씩 기본으로 있는 자동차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초만 해도 대한민국은 소위 부자들이 아니라면 자동차를 소유하기 힘들었던 시절이었고, 팔십 년대 후반이 되어서야 저금리, 저유가, 저달러인 삼저 호황을 맞으며 본격적으로 한 가정당 한 대의 자동차를 소유하는 마이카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팔구브로스가 태어났던 해인 천구백팔십구 년 포니의 후속작인 엑셀의 출시 행사에 맞춰 현대자동차는 엑셀 기반의 투도어 쿠페인 국산 스포츠카를 개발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죠. 그리고 실제로 몇 개월이 채 지나지 않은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일본 도쿄모터쇼에서 현대자동차는 에스엘씨라는 컨셉카를 공개했고, 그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 년 대한민국 최초의 투도어 쿠페형 차량인 스쿠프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에스엘씨는 sports looking car의 약자였는데 말 그대로 스쿠프는 정확하게 스포츠카라는 의미가 아닌 스포츠카 모습의 차라는 의미였고, 스쿠프 이름 자체도 스포츠와 쿠페의 합성어였던 것이었죠. 더군다나 초기형 스쿠프 같은 경우에는 엑셀을 바탕으로 제작되어 구십 마력대에 일 점 오 리터 미쯔비시 오리온 엔진을 탑재했던 터라 제로백은 십이 초대였고 최고속도는 백칠십 킬로미터대로 스포츠카라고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성능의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현대자동차는 우여곡절 끝에 국내 최초 독자 개발 엔진인 알파 엔진을 만들어냈고, 이때부터 미쯔비시의 오리온 엔진 대신 알파 엔진을 탑재해 스쿠프 알파로 판매하게 되었는데, 미쯔비시와 현대자동차의 관계, 스쿠프에 처음 장착된 알파 엔진에 관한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튼 백이 마력의 자연흡기 일 점 오 리터 알파 엔진을 탑재한 스쿠프는 제로백 십일 점 일 초에 최고속도 백팔십 킬로미터의 성능으로 오리온 엔진보다 좀 더 나은 성능을 뽐냈고, 여기서 더 나아가 스쿠프 터보 모델까지 출시하게 되면서 제로백은 구 점 일팔 초에 국산차 최초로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달리는 차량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지금처럼 냉각장치와 엔진 오일 성능들이 좋지 않은 시절이었고, 터보 엔진이라면 당연히 장착되어야 할 인터쿨러가 스쿠프에는 장착되지 않은 터라 더운 날씨에 과격한 주행을 할 때면 출력 저하에 시달려 차량을 멈춰 열을 식혀야 했을 정도였다고 하네요. 추가로 엔진 회전수보다 훨씬 많은 회전을 해 달아오를 대로 달아오른 터빈은 후열 없이 시동을 끄게 된다면 터빈의 베어링이 손상되어 터빈 쪽에서 잦은 고장이 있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당시 스쿠프를 구매한 오너들은 터빈을 예열해야 하는 터보 차량에 대한 지식도 부족했고 현대자동차 역시도 이러한 점을 잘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소 격하게 주행한 스쿠프는 잦은 고장으로 수없이 에이에스 센터에 입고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후기형 터보 모델에 과열된 상태에서도 연비가 떨어지는 것을 막고 여러 고장들을 없애기 위해 기존 터빈보다 좀 더 작은 터빈을 장착했는데, 이 때문에 후기형 모델들은 초기형보다 잔고장은 줄었지만 파워가 떨어지면서 폭발적인 가속력도 같이 줄었다고 하네요. 이 외에도 스쿠프는 엑셀을 기반으로 만든 섀시였기에 강성은 약했고 순정 상태 브레이크에서는 고속 주행 시 급제동을 하거나 고속으로 코너를 통과할 때 차량이 좌우로 흔들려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그래도 시대를 앞선 매끈하고 날렵한 디자인과 함께 차량의 옆과 뒷유리는 C필러로 검게 처리해 하나로 이어진 것처럼 지붕이 붕 떠 보이는 floating roof 디자인까지 선보이면서 공기저항 계수도 당시 일본 스포츠카들과 대등한 수치인 영 점 삼영을 기록하며 한국 도로 위에 나름 독보적인 차량이 되었습니다. 또한 해외 유명 모터스포츠에도 참가를 한 이력이 있는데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콜로라도의 엄청난 산맥길을 올라야 하는 파익스피크 힐클라임 대회에서 뉴질랜드 출신의 드라이버 로드 밀렌은 스쿠프 터보 모델로 이륜 양산차 클래스에 참가를 했고 당당히 우승까지 차지하기도 했죠. 여담으로 이십 년 뒤인 이천십이 년 로드 밀렌의 아들인 리즈 밀렌은 같은 현대자동차인 제네시스 쿠페로 우승을 차지했다고 하네요. 뭐 현대가 우승했다고 해서 듣보 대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파익스피크 힐클라임은 그 역사만 해도 백 년이 넘는 대회고 케이티엠, 포르쉐, 폭스바겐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바이크 및 자동차들이 출전하는 것은 물론이고 더블유알씨의 살아있는 전설 세바스티앙 로브 선수도 참가했을 정도로 힐클라임 대회에서는 정말 유명한 대회입니다. 어쨌든 출시 한 달 만에 오천 대가 계약될 정도로 당시 핫했던 스쿠프. 작고 가벼운 차체로 강력한 성능을 뽐내며 대한민국 모터스포츠와 튜닝 시장을 급부상시킨 스쿠프는 출시되고 오 년 만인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을 끝으로 총 육만여 대가 판매되고 해외에서는 십칠만 대가 판매된 뒤 단종이 되었죠. 스쿠프의 뒤를 이은 티뷰론. 스쿠프가 단종되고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천구백구십육 년 스쿠프의 후속 모델로 티뷰론은 출시가 되었는데, 스쿠프는 개발비로 오백십이억을 투자해 엑셀을 기반으로 일 점 오 리터 알파 엔진을 장착한 차량이었다면 티뷰론은 한 단계씩을 끌어올려 천이백억 원이 투자되어 아반떼를 기반으로 일 점 팔 리터 및 이 점 영 리터의 베타 엔진이 장착된 차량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디자인 역시도 현대 캘리포니아 디자인이라고 불린 현대자동차 최초의 컨셉카 에이치씨디 원과 에이치씨디 투의 볼륨감 있고 근육을 형상화한 디자인을 거의 그대로 입히기도 했는데, 당시 현대자동차의 정몽구 회장은 우리도 이런 차를 만들 수 있고 티뷰론을 통해 한국 자동차의 기술을 전 세계에 과시하고 싶다며 티뷰론의 시작을 알리게 되었죠. 게다가 천구백구십육 년 파리 모터쇼에서 티뷰론은 여성 관람객이 뽑은 최고의 디자인상을 받았고 미국과 유럽에서는 성능과 품질만이 자동차 회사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데 현대자동차의 경우에는 티뷰론이 그 시작이 될 것이고 한국에서 나온 차라고는 전혀 예상치 못한 새로운 모습의 자동차라며 극찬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실제로도 티뷰론의 디자인을 할 때 스페인어로 상어라는 뜻을 가진 티뷰론의 그 이름처럼 티뷰론 프로젝트를 맡은 팀원들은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이만 장이 넘는 아이디어 스케치를 했다고도 하네요. 어쨌든 티뷰론은 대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드림 카에 뽑히며 출시 오 일 만에 천칠백 대가 계약되었고 소위 없어서 못 파는 차량이 되었는데, 만약 티뷰론이 그저 외형만 멋들어진 차량이었다면 사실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회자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스쿠프에서 다소 아쉬웠던 부분들을 향상시켜 백오십 마력의 베타 엔진을 탑재한 티뷰론으로 제로백은 팔 초에 최고속도는 이백이십 킬로미터를 뽐냈고 powertrain 개선 외에도 포르쉐와 공동 개발한 서스펜션을 적용해 운전의 재미를 한층 끌어올린 스포츠 트림으로서의 면모도 보여주게 되었죠. 특히 스쿠프에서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좌우 쏠림 현상 및 고속에서의 불안정함도 티뷰론에서 크게 개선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프원과 더불어 세계 삼 대 모터스포츠라 할 수 있는 더블유알씨에 천구백구십칠 년 티뷰론이 참가하기도 했는데 더블유알씨는 규정에 따라 연간 최소 이천오백 대 이상 양산되는 차량만이 참가할 수가 있지만 현대자동차는 오백 대 생산으로 인증받을 수 있는 더블유알씨 포뮬러투 키트카 규정으로 참가하면서 당시 더블유알씨에서 날아다니던 시트로엥, 푸조, 세아트 사이에서도 나름 잘 달려주며 유럽에서 티뷰론이라는 차량을 알리게 되었죠. 여담으로 더블유알씨에 출전하기 위해 만든 오백 대의 티뷰론은 삼백여 개의 부품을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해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이나 경량화하였고 독일 삭스샤의 쇼버를 적용해 험지에서의 주행 능력과 핸들링에 보다 안전성을 강화한 차량이 되었습니다. 물론 대회 참가를 위해 만든 오백 대 한정 생산한 티뷰론 스페셜은 대회용을 제외하고 단 몇백 대만 소비자들에게 팔렸기 때문에 당시에도 희소성이 있었고 에이치오티의 토니가 타고 다니면서 더욱 유명해졌다고 하네요. 가격 역시도 당시 같이 출고된 그랜저 엑스지보다 살짝 저렴한 천오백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동급 대비 엄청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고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층 강화된 세팅의 베타 엔진과 특유의 헤드램프를 적용한 티뷰론은 천구백구십구 년 티뷰론 터뷸런스로 페이스리프트 되었고 이천일 년 단종이 되고 투스카니가 나오기 전까지 스쿠프에 이어 한국 모터스포츠와 튜닝 시장을 독점했을 정도로 국내 최고의 인기 차량이 되었는데, 심지어 티뷰론에 대한 드라마인 아스팔트 사나이가 에스비에스에서 방영되기도 했죠. 어쨌든 스쿠프와 티뷰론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며 티뷰론에 이어 대한민국 최고의 양카로 불렸던 투스카니와 제네시스 쿠페는 다음 영상으로 다뤄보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나는 벨로스터n이 갖고 싶은데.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